네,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멘탈 케어하기 멘탈이 전부다입니다. 네, 오늘 살펴볼 기업은 최근 무서운 기세로 상승하고 있는 어도비입니다. 어도비를 모르시는 분은 아마 거의 없으실 테죠. 누구나 한 번쯤은 사용해 보셨을 포토샵을 만든 회사입니다. 또한 피디에프 편집 프로그램으로도 가장 유명한 회사죠. 한마디로 생산성을 위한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어도비의 주가는 빅테크와 굉장히 유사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팬데믹 이후 다른 빅테크들과 함께 어울리며 주가가 급상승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오르던 주가는 애플, 아마존과 거의 비슷하게 이천이십 년 팔월부터 약 십 개월간 횡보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지난 유월 실적 발표 시기에 좋은 실적과 가이던스를 발표하면서 주가가 박스권을 완전히 탈출했고 현재 주가는 달을 향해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도비의 기업 전망이 얼마나 좋길래 주가가 이렇게 오르고 있는 것인지, 또 어도비는 과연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회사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도비의 사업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우선은 어도비의 주력 사업이라 할 수 있는 디지털 미디어 사업인데요. 전체 매출의 사분의 삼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미디어는 또다시 두 종류로 분류가 나뉘어지는데요. 포토샵, 라이트룸, 프리미어 프로와 같은 어도비의 각종 생산성 프로그램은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라고 부르고요. 피디에프와 같은 어도비의 문서 관련 프로그램은 Document Cloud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나머지 하나의 사업은 디지털 익스피리언스인데요. 이것은 기업들을 위한 고객 관리 솔루션 서비스입니다. 매출은 전체 매출의 사분의 일 정도를 차지하고 있죠. 어도비는 지난 유월에 이 분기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상당히 좋은 실적을 내놓았습니다. 디지털 미디어 부문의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이십오 퍼센트 성장했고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가 이십사 퍼센트, Document Cloud가 삼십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익스피리언스 부문이 전년 대비 약 이십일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수익도 시장 예측치를 능가했는데요. 시장은 이 달러 팔십일 센트의 이피에스를 기대했는데 삼 달러 삼 센트의 이피에스를 발표함으로써 시장의 기대를 초과했습니다. 어, 근데 이것만 보신다면 어? 겨우 이 정도 만족했다고 주가가 이렇게 오르나 싶으시겠지만 어도비는 이번 한 번만 시장의 기대를 초과한 것이 아니라 지난 사 분기 연속해서 시장 기대치를 계속 뛰어넘어왔습니다. 하지만 그 기간 동안 주가는 횡보를 했죠. 그러니까 주가는 오르지 않고 있는데 실적은 계속 상승을 하니까 결국 먼저 오른 주가가 기다려주는 동안 기업 실적이 주가를 따라잡게 되어서 결국 주가가 다시 상승하게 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어도비의 씨에프오인 존 머피는 어도비의 디지털 미디어와 디지털 익스피리언스 부문 모두 현재 큰 기회와 모멘텀에 직면해 있기 때문에 올해는 기록적인 한 해가 될 것이라는 말로 이번 연도 실적에 대한 강한 자신감을 보였고, 결국 이러한 좋은 전망이 주가에 더 힘을 실어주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어도비의 현재 기업 전망이 굉장히 좋다는 것은 알아봤고, 그럼 지금과 같은 어도비의 주가의 상승은 충분히 정당한 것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도비의 현재 피이알은 오십이 정도고요. 피에스알은 이십 정도입니다. 일반적인 기준에서는 결코 낮다고는 얘기할 수 없는 valuation입니다. 빅테크 중 가장 비슷한 분야의 회사라고 할 수 있는 마이크로소프트의 피이알이 삼십팔, 피에스알이 십삼 대인 걸 감안하면 어도비가 더 높은 valuation을 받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렇다면 시장은 어도비의 성장 가능성을 굉장히 높게 쳐주고 있다는 뜻인데요. 과연 그 정도로 좋은 성장 가능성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어도비의 향후 오 년간의 연평균 예상 성장률은 약 십팔 퍼센트입니다. 그렇다면 피이알을 향후 오 년간의 성장률로 나눈 피이지는 약 이 점 팔구가 되는데요. 피터 린치는 피이지 일 점 오 이상이면 고평가라고 얘기를 했지만 저는 이것은 이천이십 년대의 성장주들에게 맞는 기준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거의 웬만한 성장 기업은 다 피이지 일 점 오를 넘기거든요. 저는 기업의 특성에 따라 다르지만 현재와 같은 시대 흐름에 일반적으로 피이지 삼까지는, 그리고 조금 더 도전적인 투자자라면 피이지 사까지도 용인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현재 어도비의 성장성을 감안한 valuation은 충분히 납득 가능한 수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현재 주가는 확실히 단기간에 매우 높게 올라와 있는 것만은 사실입니다. 만약 매수 타이밍을 잡는다면 한 번 정도 조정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방법도 괜찮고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제가 가장 추천하는 방법이고 여러 번 설명드린 방법인데요. 긴 시간 조금씩 조금씩 적립식으로 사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나의 매수 가격이 매수 기간 동안의 평균 주가로 수렴하기 때문에 급격한 가격 변화에 따른 리스크와 심리적 불안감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찬물에 들어갈 때 한 번에 풍덩 뛰어들었다가는 심장마비가 올 수도 있죠. 발가락부터 조금씩 담가가면서 물의 온도에 익숙해지면서 들어가야지만 탈이 나지 않습니다. 그것과 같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여러분이 어떤 주식을 매수하시던 제가 늘 추천드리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생산성 소프트웨어의 최강자인 어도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어, 앞에서 살펴본 뭐 숫자 같은 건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결국 어도비의 이런 프로그램들이 기업과 개인의 여러 생산 활동을 위해 대체 불가능한 필수 소프트웨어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결국 어도비는 그 강력한 독점적 해자를 기반으로 계속해서 성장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미래의 성장성에 가능성을 두고 장기 투자의 관점에서 접근을 하신다면 어도비도 분명 매력적인 주식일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고요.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